아, 야 모르겠는데 괜찮나 모르겠는데.
멋있다.
그냥 냅다.
아유,
어.
와, 팔굽혀펴기 어떻게 저렇게 잘해?
그냥 뭐 첫 컷이 좋아야지 뒤끝까지 다 좋다라는 뭐 얘기가 있으니까 더 그래서 부담스럽던 것 같아요.
처음에 말리면 끝이야, 화보는.
끝이야.
아.
와, 광고주도 있어?
그러니까.
아, 근데 긴장되더라, 나도.
왜냐면 사진으로 본 적은 없으니까. 너무 무서웠어. 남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그냥 제 나름대로는 되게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열정을 오랜만에 갖는 제 모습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오케이, 표정만 진지하게 가볼게요.
가볼게요. 오케이.
Let's go.
좋아. 그렇지. 좋아. 그렇지.
오케이, 어.
아, 멋있어.
좋아.
오.
오케이, three, two. 오케이.
아, 또 자신감 있네.
아, 멋있어.
오케이. 잘 나온다. 멋있어.
반응 좋네.
오. 야, 반응 좋아, 좋아. 다행이었어. 다행이었어.
아, 장난 아니야. 엄청 잘 찍어주셔. 형, 장난 아니에요.
어머. 야, 나래야. 야, 나래야. 배가 없어 보여.
진짜?
어, 네. 복근 있는 것처럼 보여. 봐봐. 이거 이런 이런 거 봐봐.
거마비.
복근 있어 보이지?
어, 대박.
거마비.
복근 있어 보이지?
어, 대박.
복근 있어 보이지 이거? 이게 이게 대박. 이게 A컷이야.
아, 좋네.
오!
무보정인 거잖아.
무보정,
무보정이야.
무보정 이거 대박이야.
반응 좋네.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어떻게 웬일이야 이게 이럴 수가 있어?
이거 봐, 이게 베스트야 이거. 이게 베스트야 이거.
저희가 실루엣으로 봐도 복근이 좀 보여요. 그냥 육안으로 봐도. 운동 진짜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운동 진짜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딱 봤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놀랬어. 근데 솔직히 여기 오기 전까지만 해도 뭔가 나를 막 그래 잘할 수 있어 이거, 이거라기보다는 어, 이거밖에 못했는데 어떡할 거야.
계속 불안했구나.
계속 이런 거에 제 자신으로 되게 채찍질했던 것 같아요. 왜 네가 그때 아파가지고, 왜 지금 네가 나이 먹고 이래가지고, 이런 제 스스로의 그 자책이 좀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런 모든 게 좀 뭐, 많은 사람의 도움이었지만 좀 보상받는 그런 느낌?
야.
왜, 왜, 아, 왜, 아이고.
고생 많이 했지. 음.
그러니까 일월 일일부터 운동을 시작을 했는데 이월 이일 날 목 수술을 하고 나서 한 달 동안을 운동을 하지 말라는 거야, 선생님이. 성대 때문에.
근데 망연자실했구나 좀.
어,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지금. 뭐 얼마나 했다고 내가 여기 이거밖에 못하지. 그러니까 너무 막 내 자신이 너무 막 화가 나고 막.
음.
왜냐면 이십 대 때 네가 시도했으면 더 빨리 뺐을 텐데 나이 먹어서 그래. 나이 먹어서 그래.
그걸 위로라고 하는 거야 지금?
아니 덕분에 덕분에 눈물이 쏙 들어갔어.
쏙 들어갔어요.
나 지금 울라고 울 뻔했는데.
아니 아니 열심히 해서 눈물 나는 거야.
맞아 맞아.